코로나가 그 게임 개발하고 계신 환경에 어떤 영향을 준 것이 있을까요? 지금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영향이 있죠. 영향이 있어요. 물론 이제 재택의 채비는 저희가 예전부터 해두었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뭐 공황이냐 그러면은 뭐 그렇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게임 개발이라는 게 좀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요구하는 부분들이 많고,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메신저 회의나 아니면 화상 회의보다는 직접 모여서 하는 게 효율이 좋겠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기는 합니다. 네, 어려움이 있긴 한데 저희 이제 구성원 여러분들 모두 그런 부분들 뭐 코로나 상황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힘써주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그 부분 충분히 저희가 잘 좀 극복해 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뭐 전 세계 게임 개발사들이 다 똑같을 겁니다. 좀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뭐 전 세계에서 그래도 게임 개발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응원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MORPG를 플레이를 하시는지, 만약에 플레이를 하신다라고 하면 좀 개인적으로 감명 깊게 플레이하셨던 게임들이 있을지, 또 로스트아크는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우선 <laughs> 우선 MMORPG는 제가 한 20년간 한순간도 어떤 게임이든 안 잡고 있었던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네, 뭐 하드하게 할 때도 있고 조금 소프트하게 할 때도 이렇게 왔다 갔다 플레이를 하기는 했는데요. 지금은 사실 로스트아크가 이제 2018년도에 한국에서 출시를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다른 MMORPG는 많이 손대고 있지는 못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로스트 아크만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얼마나 했냐라는 부분들은 글쎄요, 이제 우선은 굉장히 원정대 레벨도 많이 고인물처럼 높고요. 그다음에 뭐 비아키스가 최근에 비아키스가 나오긴 했는데 비아키스 정도까지는 당연히 이제 클리어를 하는 레벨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실 작업도 굉장히 좀 잘 하고 있는데 제가 아무리 디렉터라고 하더라도 좀 잘 안 나오는 뭐 선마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확률에 좀 의구심을 느끼고 때로는 프로그램 팀에 가가지고 이게 제대로 된 확률이 <laughs> 맞냐라고 이제 막 따질 때도 있고 한데, 막상 또 이제 뒤져보면은 또 확률이 뭐 얻으실 분들도 없고 확률이 또 정상적으로 작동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갖고 있긴 하나, 네, 굉장히 좀 많이 플레이하는 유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클래스는 뭐 모든 클래스를 다 당연히 섭렵하고 있지는 못합니다만 그래도 이 클래스 저 클래스 좀 많이 맛보려고 노력하는 그 정도의 플레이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뭐 물론 로스트아크를 즐겨주셔야겠지만 지치실 때 있으면은 뭐 다른 좋은 게임들도 잠깐 해보시고 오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꼭 돌아와 주셔야 됩니다. 네.
한국 로아온 행사에서 디렉터님 새로운 마법사 클래스 출시를 발표하셨는데요. 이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좀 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뭐 한국 로아온 행사를 보시나요? 한국 로아온 행사를 어떻게 보시지? <laughs> 자막 같은 게 있나요? 네, 뭐 정보가 요즘에는 다 이렇게 공유가 많이 되나 보네요. 마법사 네 번째 클래스고요. 마법사 네 번째 클래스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좀 독특한 클래스들이 많기는 한데 이번에 마법사는 조금 이제 정통적인 여러분들이 판타지 세계관을 좋아한다면은 이제 많이들 보셨을 조금 어쩌면 조금 뻔한 법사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오히려 이제 그 새로운 직업들을 많이 내다 보니까 클래식한 직업들을 내보는 것도 굉장히 또 반대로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요. 아마 저는 많이 오히려 판타지 세계관 좋아하시던 분들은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좋아해 주실 거고 또 많이 뭐 타 게임에서도 많이 보셨던 굉장히 좀 익숙한 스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친숙한 캐릭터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좀 좋은 반응을 얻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규 클래스를 만드시는데 혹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좀 이 클래스 제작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걸리는 시간은 사실 클래스의 어떤 컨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요. 굉장히 좀 오래 걸리긴 합니다. 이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처음에는 컨셉을 디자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기획에서 컨셉을 디자인해가지고 그 부분들이 서로 이제 조율해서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 두 가지가 있겠죠. 뭐 비주얼 컨셉이 있을 거고 또 플레이 컨셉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들이 비주얼 컨셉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이제 원화를 그려야겠죠. 그래서 원화를 그려서 또 여러 가지 러프 원화들을 그려보고 그 중에서 가장 이미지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픽을 해서 발전을 시켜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회의를 하시겠죠. 그래서 발전을 시키면은 그 최종적으로 이제 원화의 스타일이 결정이 되면 또 그냥 단순히 원화 일러스트 한 장으로 또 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또 모델링, 3D 모델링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각도에서의 어떤 단면도를 그려야 되고 그걸 가지고 또 modeler분들이 모델링을 시작을 하죠. 그 모델링이 끝나고 나면 이제 본을 이제 또 다 박아서 애니메이션 작업을 또 들어가야 될 거고 거기에 또 이펙트 작업이 좀 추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플레이를 또 조립을 해야 될 거고 그 조립을 한 걸 가지고 fun QA, 뭐 이 재미가 있는지 잘 작동을 하는지 또 QA를 들어가야 될 거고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좀 사실은 절차가 굉장히 좀 많이 깁니다. 네, 굉장히 절차가 길어요. 그래서 클래스 하나 탄생시키는 게 굉장히 좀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 일이라고 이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저희가 뭐 quarter view 게임이긴 하지만 모델링을 하는 거 보면은 디테일이 굉장히 좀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델링을 하는 시간이 또 타 quarter view 게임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비교도 안 되게 많은 아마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한 클래스가 나오는 데까지는 굉장히 많은 프로세스를 요구를 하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시간이 들어갑니다. 또 클래스마다 또 다른 방어구들을 build up을 해야 되고 하니까요. 그래서 클래스 하나 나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그렇지만 열심히 해서 <laughs> 여러분들 네, 뭐 너무 이렇게 늦게 뭐 출시하지는 않도록 뭐 저희 스태프들이 항상 네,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좋은 클래스들을 만나볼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선호 스킬에 의해서 이제 버려지는 스킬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될 여지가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은 이제 뭐 주력 스킬들을 보통 쓰는 것만 쓰고 좀 뭐 이제 버려지는 스킬들도 물론 여러 가지가 있어서 당연히 버려지는 스킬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제 버려지는 스킬이라는 것들을 이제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서로 좀 차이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저희가 이제 컨텐츠가 레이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PVP가 있고 또 뭐 카오스 던전 같은 서로 이제 좀 선호될 수 있는 스킬들이 달라질 수 있는, 또 tripod도 또 다르게 설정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타입별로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 세 곳에 대표적으로 뭐 더 있겠지만 이런 세 곳에서 어느 곳에서도 이게 그 채택을 받지 못하는 스킬은 정말 버려지는 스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뭐 주력 스킬은 아니나 PVP에서는 많은 채용률을 갖고 있고 이런 스킬은 버려지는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버려지는 스킬에 대한 정의는 저희는 그렇게 내고 있고요. 네, 물론 이 세 곳 어디에서도 사용성이 없는 스킬들이 클래스마다 다 존재를 하긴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조금 더 이제 올려보려고 이제 노력은 당연히 하긴 하겠지만 보다 보면 이런 스킬들은 대부분 태생적인 문제를 갖고 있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애초에 스킬의 설계 자체가 좀 잘못되어 있어서 어떻게 뭐 수치를 조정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어떤 설계 자체의 문제들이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버려지는 스킬들은 조금 더 저희가 수치적으로든 뭐든 노력은 해보고 그것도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아예 스킬의 설계 자체를 바꿔서 제공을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저희는 고민을 하고 있고, 최대한 당연히 이제 개발사 입장에서는 최대한 버려지는 스킬이 없도록 노력을 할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단순하게 이제 여러 가지 저희가 밸런스적인 고민들이 현재 많은 상황이고, 또 뭐 직업 각인 간의 어떤 뭐 밸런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제 예전에는 몬스터들이 조금 더 느리고 딜 타임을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좀 초보적인 몬스터들이 많았다면 최근에는 굉장히 좀 빠르기도 하고 AI 패턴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그런 패턴들이 좀 많아서 딜을 쉽게 쉽게 이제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을 볼 수 있는 기회들이 좀 적어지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설계됐던 어떤 예를 들면 이제 사전 작업이 좀 많은 그런 클래스들 같은 경우에는 점점 점점 뭐 불합리해지겠죠. 그 사전 작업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불쾌하기도 할 거고 뭐 대표적으로는 블래스터도 있고 뭐 창술사, 뭐 호크아이, 뭐 버서커 뭐 이런 등등등의 여러 가지 사전 작업을 필요로 하는 그런 이제 클래스들도 다 이제 좀 차근차근 메타가 바뀌면서 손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버려지는 스킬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밸런스에 대한 고민은 많이 이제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꼭 계속 좀 좋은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뭐 다 맞춰줄 수 있을지는, 밸런스라는 게 이제 다 여러분들의 만족을 시켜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또 로아온에서 좀 흥미로웠던 부분이 로엔 대륙에 대한 건데요. 이 로엔 대륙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의 PVP 섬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과 어떻게 차이가 있을지.
이건 일단 로엔은 당연히 섬의 PVP 규모보다는 좀 더 크겠죠. 그래서 실제로도 로엔은 로엔만의 또 고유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스토리 대륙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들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번에도 역시나 조금 기존 결과는 다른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또 먼저 보시는 것, 그리고 또 모험에서를 모으시는 것, 그런 기본적인 대륙의 재미를 느끼시는 부분들이 우선적으로 저희는 중요하게 세팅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PK가 되는 대륙이라는 점을 아마 전달해서 들으셨을 것 같네요. 그래서 PK가 되는 대륙인데 여기서 어떤 전장에 관련된 부분들을 동시에 한번 구현을 해보려고 하는 아이디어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좀 테스트를 하면서 지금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잘 받아들여질지 그렇지 않을지 뭐 사실 조금 뭐 반신반의한 부분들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한번 해보고, 저희가 없었던 거잖아요. 해보고 어떤 반응인지 좀 보고 싶어요. 그래서 안 되면 다음부터는 안 하면 되죠. <laughs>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을 좀 도전해보고 싶고, 특히나 러시아 유저분들은 좀 오는 지표에 의하면 굉장히 PVP에 대한 그 참여율 같은 것들이 높은 걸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러시아 유저분들은 더 흥미있는 대륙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던전이나 PVP 등에서 잠수 유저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유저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던전이랑 PVP에 이제 잠수 유저들이 있어서 이제 선의의 유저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들이 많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방향은 선의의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는 방향으로 패치를 하는 게 저희의 기본적인 방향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로 나눠보면 PVP에 대한 부분들은 바로 저희가 페널티가 더 강력하게 부과된 부분들을 5월 달에 러시아에 패치를 진행할 계획이고요. 다만 이제 던전 부분에 있어서는 단순히 페널티를 한 사이드로 부과를 하기에는 어떤 주간 입장 제한이나 아니면 관련된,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이나 지인들끼리 이제 뭐 경매나 이런 부분들을 독식하기 위해서 뭔가 추방을 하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의 또 문제점이 반대 사이드에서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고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선의의 피해를 보지 않는 방향으로 항상 패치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크에 관한 메인 스토리가 끝난 이후에 어떤 방향을 구상을 하고 계실까요? 계속해서 새로운 스토리가 추가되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베른 남부 이후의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 스포일러를 해주실 수 있을지요?
네. 근데 베른 남부 이후의 스토리를 얘기해달라고 하시는 게 베른 남부가 업데이트가 안 되지 않았나요, 러시아에? 근데 베른 남부를 다 이미 보신 건가요? 네. 네. 근데 <laughs> 그 네, 아크가 다 모이게 되고의 그런 이야기, 세세한 <laughs> 이야기를 당연히 이 자리에서 해드리기는 되게 어렵습니다만은 이 로스트아크의 세계관이 굉장히 생각보다 여러분이 이제 보시는 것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대륙에서도 아직 안 나온 어떤 국가들, 대륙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 지도가 저희 로스트아크 세계의 전체 지도가 아닙니다. 더 확장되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야기, 인물들도 아직도 다 밝혀지지 않은 여러 가지 어떤 세계관의 컨셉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할 이야기들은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거라는 말씀 정도를 드리는 게 어떨까요?
저희 길드의 색맹 유저가 계신데요. 로스트아크에 이제 색채가 다양한 던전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분이 플레이하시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그래서 혹시 로스트아크에서 색약 모드 같은 것들이 나올 계획이 있을지요?
네, 당연히 준비를 할 겁니다. 준비하고 있고요. 생맹, 색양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한 배려를 저희가 로스트아크가 앞으로 계속 좀 공격적으로 할 겁니다. 이제 마침 얼마 전에 일화가 있습니다. 한국 유저분들도 한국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한국 유저분들 중에서 저희 이제 군단장 레이드 비아키스라는 게 이제 출시가 됐어요. 근데 그 청각장애인 분이 그 클리어를 못 하고 계셨는데 그 한국 유저분들이 다 7분이 도와가지고 그 청각장애인 분과 같이 게임 플레이를 해서 같이 클리어를 해주는 굉장히 좀 감동적인 일이 있었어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걸 보면서 제가 개발자로서 굉장한 보람과 그런 유저분들이 그렇게 어떤 그런 행동, 선한 행동들이 돌아가는 거 보면서 굉장히 좀 뿌듯했고 또 굉장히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동시에 이제 생각을 했던 부분들이 그거예요. 색양, 뭐 청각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더 빨리 챙겼어야 되는데, 저희가 빨리 챙겼어야 되는데 그걸 못 챙겨가지고 이제 유저분들이 막 챙겨주고 계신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우선순위를 좀 뭐 일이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좀 뭐 우선순위에 대해서 조금 소홀한 부분들이 있던 것 같은데, 빠르게 우선순위를 좀 올려가지고 이런 분들이 결코 이런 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앞으로 뭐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 케어를 할 계획이니까요. 네, 그 부분들은 저희가 꼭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